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 말씀이 주어진 로마 때에는 다양한 계급과 종족들과 서로 다른 삶의 여건들이 상존하였습니다. 그래서 보다 나은 삶을 위하여 피나는 노력들이 사람들의 삶 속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종족이나 국적이나 사회적인 신분에 상관없이 자신의 노력으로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일이 운동선수가 되는 것과 로마의 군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특별히 운동선수들이 보다 나은 삶을 위하여 달리는 것과 군병들이 황제의 보상을 바라고 목숨을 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싸우는 일반적인 삶의 모습을 예를 들어 사용한 것도 바로 그리스도인 삶의 변화를 위하여 싸우고 달리는 일에 강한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 안에서 우리의 혈통이나 국적, 우리가 가진 경제적, 사회적 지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사람들이고 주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열정적인 노력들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얻게 하는 대표적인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처럼 믿음을 위한 선한 싸움과 부르심의 상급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싸우고 달리셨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함께 싸우고 달려가는 진실한 믿음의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